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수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무릎 인대 파열에 대해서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히 저번 시간에 이어서 내측 측부인대 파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러시더군요. 어, 전방 십자인대 파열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데 내측 측부인대 파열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한다. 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좀 알아봐 달라 라는 청원이 있어서 내측 측부인대 파열만 따로 떼서 설명하는 시간을 오늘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측 측부인대는 영어로 Medial Collateral Ligament, 엠씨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엠씨엘. 바깥쪽은 레터럴이니까 엘씨엘이라고 하죠. 표재, 그래서 엠씨엘은 내측 측부인대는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표재다발, Superficial 엠씨엘, 그리고 심부, Deep 엠씨엘 이렇게 나누어지게 되고, 표재와 심부 사이에는 윤활낭이 있기 때문에 가상적인 공간으로 나누어집니다. 표재와 심부로 두 가지로 나누어진 것이 내측 측부인대다. 그리고 전방 십자인대도 두 개로 나누어지죠. 전내측과 후외측으로 나누어지듯이 내측 측부인대도 두 가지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표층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표층은 우리가 바깥쪽에서 구분이 돼요. 얇고 길다란 밴드처럼 생겼습니다. 밴드처럼 생겼고요. 근데 여기 있는 심부에 있는 심부 내측 측부인대는 관절이랑 붙어 있어서 여기가 잘 보이지가 않죠. 관절이랑 딱 붙어 있습니다. 여기가 파열되면은 많이 안 좋죠. 어, 그래서 표층은 파열되더라도 좋아지는데 심층은 파열되면 회복하는데 좀 오래 걸린다 그럽니다. 그 내측 측부인대 파열을 단계로 나누어지게 되면은 외반 스트레스 검사 및 엠알아이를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합니다. 일 도 손상을 우리가 염좌라고 하죠. 이 도 손상은 부분 파열, 삼 도 손상을 완전 파열이라고 이렇게 나누어지게 됩니다. 자, 원인으로는요, 그 이제 외반력이죠. 밖으로 꺾이는 자세, X자 무릎의 자세. 우리가 전방 십자인대 파열처럼 뚝 소리가 들리기도 합니다. 구분을 잘해야 돼요. 뚝 소리가 났어요. 전방 십자인대 파열만 또 올리는데 우리가 외반력이 생기는 내측 측부인대 파열도 있다는 거 어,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증상은요, 무릎 안쪽에 통증이 있고, 어, 당연히 안쪽에만 있으면 바깥쪽은 별로 안 아파요. 근데 전방 십자인대 파열은 어디가 아픈지 잘 몰라요. 다 아프다 그래요. 근데 하지만 처음에 전방 십자인대 파열은 바깥쪽을 아파하세요. 바깥쪽을. 왜냐, 뼈에 타박이 그쪽으로 생겼기 때문에 바깥쪽이 아파합니다. 전방 십자인대 파열되면 내측 측부인대까지 파열이 되, 되게 되면은 바깥쪽도 아프지만 안쪽도 아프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구분을 잘 해야 됩니다. 내측 측부인대 파열 안쪽, 안, 안쪽 통증입니다. 각도 제한이 있고요. 뭐 안쪽만 부종이 있고 바깥쪽은 없습니다. 관절 내 부종은 거의 없어요. 완전 파열이 되, 되면은 관절 내 부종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관절 내 부종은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시 한번 이거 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도 염좌에서는 우리가 가볍게 늘어나니까 그냥 지켜보시면 되고, 부분 파열부터는 조금 아파하고 완전 파열되면은 이제 관절에 피도 나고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설명하는 관절 내 부종은 없다는 거는 맞지만 관절 내 부종은 가끔씩 있는 거는 완전 파열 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단은요, 엑스레이를 봅니다. 먼저 가끔 석회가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걸 우리가 확인해 보는 거죠. 석회가 생기는 병을 이렇게 이야기해요. Pellegrini Stieda lesion이다. 그래서 석회가 안 생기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석회 있는 부위에다가 마사지도 하고 각도도 빨리 움직여주고 부종 빼주고 여러가지 운동치료하면서 재활치료도 하고 도수치료해서 좋아지게 해야 되겠습니다. 초음파입니다. 쉽게 관찰이 됩니다. 내측 측부인대는요. 어, 하지만 예, 급성기 부종이 심하면 잘 안 보일 수도 있고요. 만성 파열이면은 안 보여요. 잘 진단이 어렵습니다. 이런 분들이 많아요. 내측 측부인대 파열이 몇 개월 전에 생겼는데 계속 아파요. 그 부위가 아파요 라고 이야기하고 또 몇 년간 아파하는 분도 있습니다. 내측 측부를 다치고 몇 년간 아파하는, 만성적으로 아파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초음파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엠알아이를 찍어야만 그나마 좀 보이는 거죠. 엠알아이죠. 일 도 염좌, 일 도가 염좌라 그랬죠? 이 도는 부분 파열, 삼 도는 완전 파열이죠. 일 도 염좌에서는 미세한 신호 강도만 증가됩니다. 약간 하얘지는 거죠. 약간 하얘지고 부어있고 주위에. 근데 이 도입니다. 이 도는 부분 파열이죠. 부종과 출혈에 의한 높은 신호 강도가 나타납니다. 삼 도는요, 완전 파열입니다. 인대 연결의 단절과 물결이 생깁니다. 웨이브. 내측 관절 간격이 넓어지기도 하는데요. 사진을 보겠습니다. 일 도입니다. 일 도는 살짝 좀 늘어났죠. 그래서 뭐라고 했죠? 여기 미세한 신호강도 증가. 이 도는요, 여기가 부분 파열됐죠. 완전 파열은 아니고 연결성은 유지가 되고 있잖아요. 이런 걸 우리가 부분 파열이다, 이 도 부분 파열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삼 도입니다. 여기 완전히 끊어졌죠. 여기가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일 도는 약간만 늘어나는 경우 염좌, 이 도는 부분 파열, 삼 도는 완전히 끊어졌죠. 이 두 개 사이가 연결이 완전히 없습니다. 완전 파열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완전 파열이 되게 되면은 이게 전방 십자인대도 같이 동반이 됩니다. 동반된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 여기도 보이는 거죠. 이런 경우는 많이 아파하겠죠. 전방도 아프지만 내측 측부인대 파열이 완전 파열이 됐으니까 안쪽까지 많이 아파하고. 그래서 엠알아이 요 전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측 측부인대 파열 여기 안쪽이에요. 잘 보시면 요 사이에 역시 연결이 단락이 보이고요. 두 개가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그렇죠? 뒤에까지 다 안 돼 있죠. 다시 다시 위로 좀 올라가 보면 두 개가 단락이 단절이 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런 경우를 우리가 내측 측부인대 파열의 완전 파열이라고 진단을 합니다. 골타박이라는 게 있어요. 골타박, 뼈타박. 환자분들이 물어봅니다. 뼈에도 타박이 생기나요? 당연하죠.
뼈에도 부딪히면 타박이 생깁니다. 외측 구획은요, 그 압박력에 의해서 어, 내측 측부인대 파열이 생긴 외측 구획에는 압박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대퇴골 외과와 외측 경골 고평부에 골타박이 생깁니다. 내측은 긴장력에 의해서 내측 측부인대 파열이 생기고 대퇴골 내과에 생긴다고 합니다. 이 모양이죠. 그래서 바깥쪽에는 압박력으로 여기가 파열되면서 쿵 부딪히면서, 여기가 파열되니까 쿵 부딪히면서 대퇴골 여기 외과, 대퇴골 외과, 그리고 외측 경골 고평부는 여기죠. 여기. 그래서 바깥쪽에 생기는 거예요. 압박력에 의해서 생기고, 여기는 뭐라 그랬죠? 안쪽은 긴장력에 의해서 대퇴골 내과에 이렇게 뼈에 타박이 생기게 됩니다. 이걸 보고도 내측 측부인대 파열이 생겼구나 라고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간접적인 증거가 되겠죠. 치료입니다. 대부분은 비수술적 치료합니다. 수술은 잘 안 해요. 그래서 수술하는 경우는 일부가 있죠. 완전히 떨어져서 말려 있을 때, 너무 간격이 넓을 때, 갭이 클 때 등등에 하게 되고, 대부분 비수술에도 좋아집니다. 보조기를 합니다. 보조기 한 육 주 정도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어, 그리고 좀 안 좋은 분들은 더 오래 하기도 합니다. 깁스를 하기도 하고요. 냉찜질을 합니다. 먹는 약도 먹고 물리치료도 하고요. 이것이 일반적인 치료죠. 어, 관절경 사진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상당히 관절의 간격이 넓죠. 내측 측부인대 파열이 되니까 안쪽이 관절의 간격이 넓어지고, 이렇게 내측 측부인대 파열이 관절경 사진에서도 보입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가 완전 파열일 때 이렇게 보이는 거죠. 관절경 상에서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출혈이 생겼죠. 내측 측부인대 파열이지만 관절 안에도 출혈이 생긴다, 부종이 생긴다, 혈종이 생긴다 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빠른 치료, 어, 일반적인 치료는 요거라 그랬죠. 이렇게 뭐 깁스하고 약 먹고 하지만 빠른 치료를 해야 된다 그러면 어, 이런 주사를 좀 맞으시라고 이야기합니다. 내측 측부인대 파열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프롤로 주사 맞고요. 피디알엔 주사도 맞아서 인대와 건의 회복에 도움을 되겠습니다. 관절 각도가 이렇게 가끔씩 제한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각도가 안 나오는 분들이 있는데, 이럴 때는 도수치료 또는 재활치료를 하셔가지고 관절 각도를 빼줍니다. 초반에는 관절 각도가 심하신 분들은 뭐 다 펴지지도 않아요. 이십 도밖에 안 펴지고 구부린 것도 칠십 도, 팔십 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주사 맞으면서 도수치료를 해줍니다. 해주게 되면 관절의 각도가 서서히 늘어나요. 그랬을 때 아무리 심해도 우리가 내측 측부인대 파열 육 주 이내에는 정상적인 관절의 각도를 뽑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각도가 나오고 나면은 그런데도 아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통증이 있고 그러면은 재활치료를 해서 여러 가지 기능적인 퍼포먼스 면을 올려주는 방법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안 하셨다 그러면 잽싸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건 필수입니다.
필수예요. 하셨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좋아요는 눌러주셔야 되겠죠. 구독 빨리 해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내측 측부인대 파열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더 자세히 꼼꼼하게 훑어봤습니다. 다음에는요, 다른 무릎인대 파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많은 도움이 됐습니까? 예, 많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오늘도 내측 측부인대 파열이 있으신 분들의 빠른 쾌유를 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